아, 저희 게임 시작하죠. 이거 레버 딱이시죠.
레버 당겨요? <laughs> 이 무지성 거인
리썰 개고수기 때문에 바로 가드릴게요.
갤리스 처음 해봅니다.
엄마, 엄마.
넌 누구야, 씨.
엄마.
아, 씨발, 나 네 자식이라고 개새끼야. 엄마야. 아니, 그게 없구나.
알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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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안 돼. 연우야, 엄마가 뛰지 말라
야, 연우야, 같이 다녀.
달려 달려.
그랬지. 엄마가 뛰지 말라 그랬잖아, 연우야.
못 때리나?
못 때려, 이 미친 새끼야. <laughs> 누가 엄마를 때릴라 그래, 연우야.
연우, 연우, 개새끼야. 연우야, 너 내 거야. 연우야, 개새끼야.
뭐야, 뭐야.
응.
뭐야 이 새끼. 아, <laughs>
엄마 보고 이 새끼? 너 안 되겠다.
엄마 보고 이 새끼는 개새끼, 태균아 새끼야, 씨발 새끼야, 족같은 새끼야, 장.
배려나 새끼.
아, 미안해.
여기 뭐임?
거기 떨어지면 죽대. 너 죽어, 너.
떨어지면 안 돼, 연우.
아야, 씨발년아.
야, 엄마 왔다, 씨발들아, 어딨어?
야, 엄마, 일로 와봐.
엄마 어디?
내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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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엄마, 이 말해봐, 엄마. <laughs> 이거 주워, 이거 주워.
엄마랑 이거 놓으러 갈까?
여기 우클릭 눌러서 이거 주워.
어딨어, 씨발.
엄마.
도달도달, 그 우클릭 누르면 여기 있잖아, 여기.
엄마랑 가자, 일로. 어, 씨발! 어, 씨발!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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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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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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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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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
아,
내꺼 제꺼 도망
야, 좆됐어, 야, 좆됐어,
씨발년아,
또 내.
야, 좆됐어.
버리고 가지 마.
좆됐어. 좆됐어, 야, 좆됐어.
엄마가 죽어.
좆됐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만 아니면 돼.
Deja vu, it's just been this place before, higher on the street, and I know it's my time to go.
야, 근데 너네 빨리 나와야 돼. 밤 돼.
이미 다 뒤졌는데요, 씨발.
어?
<laughs>
<laughs> 어? 어? 뭐야? 언제 뒤졌어?
제일 게으른 새끼래, 씨발.
아, 내가 잘하니까 이거 내가 할게.
뭐, 아니,
자, 딴 데 가자, 잠깐만.
바로 밖에 다 빼버려.
어디로 가야 돼?
님들 저만 따라오세요. 나만 딱 따라오세요.
호이자.
여기로 가면 빨라, 여기로.
아,
달려와, 여기.
아,
여기네.
땜 받는다.
호이자!
너 죽는다.
나 안 죽었어.
어, 씨발.
어, 벌이다, 벌.
어? 야, 이거 안,
이거 알 챙기, 알 개씨.
어, 씨발.
챙기마, 챙기마, 챙기마.
어!
어, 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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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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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일로 와. 야, 햄찌진 죽었냐?
레전드로 못, 몰라, 씨. <laughs> 뒤진 거 같아.
병신.
병신. 오케이, 가자. 밟고 싶어.
아, 지뢰 또 있어. 지뢰 왜 이렇게 많아. 지뢰게, 여기, 씨발, 여기, 어?
씨발, 경험치밖에 없네.
토요코야, 여기. 어, 씨발, 여기 뭐 있어. 몸 써 있어, 씨발, 도망가.
어, 존나 튀어요. 아, 나 그게 없다.
존나 못 싸워.
못다왕, 못.
뭐, 거기 갈 필요 없고. 야, 여기 딱 좋다, 딱 좋다. 너 이거 먹어라.
어, 딱.
이거 두 개, 잠깐만, 이거 먹은 다음에, 그거 먹은 다음에 이거 들어.
아, 여기 그거 있다.
이거, 그 병 들어, 병. 아, 지랄하지 말고, 병 들어, 병. 병.
안 찢었네.
안 뒤졌어, 개, 씨발. 야, 때리지 마, 개족 같은 새끼야.
내 검은 당신의 것이오.
치명적인 부상이야, 씨발. 취했어, 나 혀가 꼬여, 지금. 아, 벌집 있네? 벌집 건드리지 마라.
나, 이 개새끼야, 일로 와.
우리 좀 돌아서 와, 야, 하지 마. 야, 벌, 조심해, 씨발.
아, 뭐야, 왜, 이 씨발년아 한 거 없잖아. 씨발, 한 거 없잖아. 한 거 없잖아. 어, 뭐야, 퇴치했어.
다시 돌아가자, 또. 오셨어.
나의 삽으로 퇴치했어.
어디로 왔지, 우리?
엄마 페륜택이, 씨.
일단은 우리,
페류나 새끼야.
물.
페류나 펀치.
못 뺐나? 뺐.
페류나 엄마 어택, 씨발.
여기 좋다. 여기 딱 좋습니다. 아니, 근데 뭐가 없어, 씨발.
아니.
아, 야, 여기 뭐 있다.
여기,
그거, 천천히 해. 그거 들고, 문 앞에다가 두고 와. 아, 나한테 줘, 나한테 줘.
아, 버리려고 하는데 이 새끼 미쳤네.
야, 개새끼야.
저, 병신.
왜?
저 새끼 운지했어, 씨발. 자, 이 정도 선방.
이 씨발년아. <laughs> 너도 맞아.
아, 씨발.
세레머니.
야, 이 새끼한테 삽 주지 마, 씨발.
아, 가족끼리 쳐 싸우지 마세요, 개 족같은 새끼들아.
연우 왔어?
누구야? 누가 나 죽였어?
너 혼자 운지했잖아.
야, 이 노무현 같은
미안해.
난 걸쳐가지고 템 버릴 생각이었어.
새끼야. 너무.
토할 것 같아, 진짜. 아, 그거 누르지 마, 개 족같은 새끼야. 아,
아니, 이제 안 나지잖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뒤 몰라, 나. 아, 물러나라고.
어, 씨발!
아, 너 씨발 새끼. 아, 뭐해. 아, 햄슨이, 씨. 아, 패급. 공포 패급. 나 너무 슬퍼.
내 검은 당신의 것이오. 자, 한번 해보자고.
<laughs> 슬프지 마, 규빈아.
알았어.
내 가로등이 널 비춰줄 거야.
아, 쳐.
<laughs> 아, 뜨거워, 수증기 씨.
야, 막 가지 마, 막 가지 마. 제발 잠길게. 됐어, 됐어.
대가리 깨버렸어.
어, 씨발, 야, 죽어, 죽어, 죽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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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페리나, 저 씨발 새끼야. 은호야, 뭐해? 왜 혼자 거기 있냐, 씨. 은호 없네?
<laughs> 아무도 없는데 지금 이 옷 보고 누구냐고 한 거임, 씨발.
잘래. 나 진짜 잘래. 나 진짜 존나 안 돼. 더 가면 나 좆대. 아, 왜 죽어, 씨발.
나 길 잃었는데 버리고 가서 죽었잖아.
빰빠빰 빰빰빠라빠빠빠빠 빠빠빠빠라빠빠빠
야, 나 갈래, 나 갈래. 나 죽어, 토해, 진짜.
야, 우리 다음에 할까?
라.
노가리나 깔까?